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야고보서 영어로 통독 암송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일 권 이십칠 과이고요. 말씀은 James two four, 야고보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 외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와. 자, 지난 시간에 재밌는 거 했죠? If you show special attention, 만약에 당신이 특별한 호의와 관심을 베푼다면 누구한테? To the man wearing fine clothes, 좋은 옷을 입은 사람한테. 그러면서 say, 말하기를 here's a good seat for you. 당신을 위해서 좋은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But 그러나 say to the poor man, 가난한 사람에게는 you stand there, 당신은 거기 서 있던가 or sit on the floor by my feet, 내 발치에 바닥에 앉으시오. 이렇게 말한다면 if가 전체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다면 오늘 내용이에요. 들어보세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짧아요. <laughs> 되게 좋죠.
Have you not discriminated
그런다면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 지난 시간에서 하루 이상을 걸쳐서 오는 거예요, 지금. If you 이렇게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mong yourselves? 당신은 have you not discriminated? Discriminate가 뭐예요? Discriminate. 차별하는 거예요. 차별. 차별. 차별한 것이 아닙니까? Among yourselves. 당신네들 자신, 당신네 자신 가운데 차별한 게 아닙니까? 그따위로 하면 이런 거예요. 또는
and become judges
아, 차별한 게 아닙니까? 그러면서 차별하면서 become judges, 재판관이 된 거 아닙니까?
with evil thoughts?
With evil thoughts, 악한 생각을 가진 재판관이 된 거 아닙니까? 짧기는 되게 짧은데 그다지 만만해 보이지가 않죠. 그죠? 우선은 discriminate라는 단어가 뭔지 하여튼 되게 길어. 근데 discriminate라 그러면은 보통 우리 쓰는 말에 차별한다는 뜻이야. 차별한다. Discriminate. 어원을 뒤져봤는데 뭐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 번 읽어서 알아두는 게 좋아요. Discriminated.
요새 항상 그 어, 교회에서 반대하는 그 법을 만들려고 그러죠. 지금 차별금지법. 뭐 이슬람 동성애 차별금지법 그래갖고 동성애도 받아들인다. 이슬람도 차별하면 안 된다. 그게 뭐냐 하면은 차별금지법, 거기서 이제 discrimination, anti, anti 반대한다 이거지. Discrimination. 어, 이렇게 말하면 뭐 상당히 유식해 보이지 않아요? Anti-discrimination. 발음도 힘들어. 그게 차별금지 법이니까 law. 이게 차별금지법이야. 응? 나는 차별금지법을 바, 반대합니다. 그럼 뭐라 그래? I'm against anti-discrimination law. 그래요. Against 그러면 돼. Against. Against. 반대합니다. 이게 discriminate라는 말 자체가 별로 좋은 의미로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당신은 차별 대우한 것이 아닙니까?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아니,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아래 전부 다 평등한데 누가 차별하라고 그랬어? 지금 그 얘기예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당신네들 스스로 자신들 가운데서조차 discriminate를 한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discriminate를 하고 become judges, 심판관이 된 거 아니냐? With evil thoughts, 악한 생각을 가진 심판관이 된 게 아니냐? 이 당시에도 보면은 옛날 자료들을 보면은 그 나라가 뭐 망한 나라니까 나라가 망할 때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judge, 재판관이 타락을 해요. 그래서 뭐 돈 많이 생기는 쪽으로 판결해주고 옛날에 이제 뭐 그랬다고 그러는데 이 당시에도 어 심판관 저지를 맡은 사람들이 엉터리 재판을 많이 했어. 뇌물을 받아먹고 뭐 이쪽으로 판결하고 저쪽 판결하고. 세상이 몇천 년이 지나도 변치를 않아, 그죠? 어. 그래서 그러면서 또 주변에서 욕을 해. 주변에서 또 희한하게 다 알아요, 그거를. <laughs> 저 사람은 응? Evil judge다. 저 아주 사악한 재판관이다. 그런데 사악한 재판을 한다고 앉아서.
현재 완료라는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이, 그거는 뭐 우리나라 역사를 설명하려는 거고 비슷해. <laughs> 주제가 큰데. 현재 완료는 별거 아니에요. 과거에 어떤 일이 발생했잖아. 지금, 지금 여기가 현재야. 현재인데 과거에 어떤 일이 발생했으면은 뒤집을까? 어, 요게 과거에 발생한 건데 지금 현재야. 근데 과거에 발생했던 일이 지금까지도 효력을 미치고 있다. 그러면 그걸 현재 완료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어, I have finished the work. 뭐 이랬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현재면은 과거에 어느 시점에 끝냈을 거란 말이야. 끝낸 상태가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으면은 이 형태를 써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finished. 학교에서는 뭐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 뭐 이래갖고 완료 결과 경험 계속 뭐 그러면서 별소리 다 하는데 나도 옛날에 그런 줄 알고 살았거든. 그런 줄 알고 살았는데 나중에 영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완전히 내가 당했다. 어? 사기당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전혀 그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과거에 어떤 일이 발생한 이 사태를 지금 현재 내가 have 가지고 있다. 그 사태, 그 결과를 지금 가지고 있다. 그 뜻이야. 그래서 I've finished the work. 그래서 과거 어느 때 했다라는 정확한 시간을 얘기를 안 하지. 그냥 지금 현재 상태에 볼 때 과거에 어떤 일을 해서 그 결과가 지금까지 미치고 있다. 응?
그럼 이 차별에 대한 것도 그런 의미겠네요.
그렇지. 당신은 그렇게 차별을 한 것이 아니냐? 했는데 지금까지도 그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미가 들어간 거지. 여기가 앞에 문장을 우리가 보면은 말이야. 앞에 문장을 보면은 그냥 if you show special attention, if you show special attention, 당신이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베푼다면, 그랬다면, 그래놓고 have you not 현재 완료를 지금 강조를 했어요. 그러면 discriminate 한 상태가 지금까지도 유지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문을 만드느라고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이게 뭘 문법 넣어서 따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말이 많아져요. 말이 많아져서 이렇게 칠판이 지저분해지는데 싹 지우고 보면은 그냥 어떻게 하면 좋아? 몇십 번 읽으라니까. 몇십 번 읽으면은 그것이 쫙 들어와요. 그럼 내 거가 되는 거지. 응?
우리가 자동차 몰고 가면서 엔진의 피스톤 움직이는 거 느껴요? 응? 밟으면서 아, 피스톤이 열심히 지금 움직이고 있겠구나. 뭐 이런 거 생각하느냐고. 그냥 밟으면 가고 브레이크 밟으면 서고 그냥 그러고 가는 거지. 영어도 똑같아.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는 반복 낭송하는 거는 좋은 문장을 가지고 자꾸 반복 낭송을 해라. 좋은 문장 중에서 지구상에 제일 좋은 문장이 뭐냐? 성경이다. 문장 자체가 완벽해요. 거기다가 성경 말씀은 사람이 쓴 게 아니야. 그거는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 쓴 거야. 성령의 힘으로. 그래서 성령이 외국어를 열어주고 닫고 그런단 말이야. 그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나오잖아. 성령이 불의 혀처럼 내려와서 각자에 내려앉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외국어로 외쳤더라. 그래서 그 성령이 감동되는 그 접점이 성경 말씀을 반복해서 읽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discriminate라는 단어를 익히고 싶으면은 단어장에다 써갖고 대략 외우고 그래봐야 그 일주일도 안 가거든. 일주일이나 가면 머리 좋은 사람이지. 근데 이렇게 읽으면은 이 장면을 딱 생각하면 아, have you not? 현재 완료가 의문문으로 이렇게 나가는 걸 어디 가서 해볼 거야? Have you not discriminated? 평생 살아온 것처럼 그렇게 유식하게 말을 한다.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이렇게 얘기하면요. 미국에서 고등학교로 치면 상당히 괜찮은 고등학교에서 공부 잘한 학생이야, 이거는. 이 정도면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오케이? 한 번 더 가볼까요?
Have you not discriminated
당신은 차별을 한 것이 아니요.
among yourselves
당신네들 사이에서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악한 생각을 가진 재판관이 된 거 아니요. 그렇게 하면은. 자, 들어볼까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한 번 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따라해보기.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한 번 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자, 함께 읽어볼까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Shadowing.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한 번 더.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어때요? 아주 쫙 들어오죠? 까먹기 전에 좋아요 누르시고 엄지척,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일가 친척한테 이 영상을 골고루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writing 꼼꼼하게 끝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약 십 분간 반복 reading을 해서 원고를 보지 않고도 잘잘잘잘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을 함께 암송하도록 하죠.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My brothers and sisters, believers in our glorious Lord Jesus Christ must not show favoritism. Suppose a man comes into your meeting wearing a gold ring and fine clothes, and a poor man in filthy old clothes also comes in. If you show special attention to the man wearing fine clothes and say, "Here's a good seat for you," but say to the poor man, "You stand there," or "Sit on the floor by my feet,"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